아짜짜, 라짜짜, 으짜짜. 아, 피. 빨리 빨리 빨리. 아이고. 아, 아, 아유. 보자자. 줄자. 패스. 술 오케이. 아, 패스, 패스. 밥 패스. 컷. 아무 젓가락. 컷. 아, 아. 패스. 일회용. 일회용. 일회, 일회용.
지퍼백, 지퍼백? 지퍼백 패스. 도마. 일회용. 자, 얘는 여기 있어야 되고. 아, 뜨거! 아! 컷. 자, 라스트. 아! 아, 아, 컷. 얘도 있어야 되고, 정렬. 라라라라라다. 이렇게. 올, 이쁜데. 됐어. 으짜짜.
아, 네.
구방이는 지금 당장 씻고 싶지만 여기 캠핑장에는 샤워장이 두 칸밖에 없다. 너무 찝찝한 구방이는 조금은 위험한 생각을 하고 있다. 하지만 깜빡하고 바지를 갖고 오지 않은 구방이. 구방이는 잠시 고민하다 팬티가 수영복 같아 보이는지 확인하지만 아저씨표 남색 흰색 왕줄무늬를 보고 포기하는 구방이. 그런데 그때 구석진 계곡에서 마지막 남은 사람이 나오는 것을 발견한다.
구방이는 어떻게 씻을지 고민하지만 씻은 뒤 사람들 몰래 팬티를 갈아입을 방법이 도무지 떠오르질 않는다. 오랜 고민 끝에 포기하는 구방이. 그런데 그때 문이 살짝 열린 샤워장이 눈에 들어온다.
오, 오, 예.
It's all in our hands, this life of time that's given to us all. It gathers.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
With every fear the rising sea.
어, 씨. 아,
And with every change we'll always dream.
아, 뜨거.
Where hope's not lost but found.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
씨. 어, 일로 와. 어, 일로 와. 어, 어떻게, 씨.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오, 안 잡았어! 안 잡았어!